자유롭게 뭐든지 해도 되는 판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독립영화제에는 특히나 작품들 보면 획일화돼 있진 않잖아요. 감독들의 언어부터 그리고 했던 감독들이 또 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 언어를 잃어버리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영화, 광주는 제가 봤을 때 영화를 사랑하지 않는 도시 같아요. 좋은 영화를 많이 찾아보려고 하는 것도 조금 많이 더딘 것 같고, 또 영화를 많이 보면은 또 영화에 대한 글을 쓰고 싶잖아요. 근데 그 영화에 대한 비평 담론도 거의 조금 척박한 것 같고, 영화를 또 만들고 싶어 하는 사람들도 그렇게 많지 않고, 광주는 굉장히 영화를 사랑하지 않는 도시 같아요. 적극적으로 사랑하고 끌어안는 도시가 되면 좋겠다.
영화인들의 놀이터가 좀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좀 더 내가 놀 수 있는 문화적으로 얼마든지 표현하고 그런 놀이의 장이 많이 부족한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그런 역할을 하는데 단초가 됐으면 좋겠어요.
감독들이 영화를 만드는 이유 중에 하나, 최종 목적이 저는 관객과의 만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관객들하고 소통하고 만남의 자리 만드는 작품도 같이 보면서 그게 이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저는 영화제라고 봅니다.